개인적으로 저는 이번 사건이 남자와 여자의 구도로 대립을 하는 건 의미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언제나 존중하는 사랑을 응원하는 나예입니다. 오늘은 N번방 텔레그램 사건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이 N번방 사건에 대해서 그 전말을 모두가 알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 얘기를 진행해 나가 볼게요. 왜 이들이 지독하고 왜 피해자들이 두려워서 신고하지도 못하는지 제 경험과 함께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번 영상에서는 세계라는 표현을 쓸 건데요. 이 말은 내 현재 상황을 이루고 있는 것, 예를 들면 가족, 친구, 직장 또는 수험생이라면 수능, 취준생이라면 취업, 운동선수라면 시합이나 올림픽, 공인이라면 인기나 인지도 또는 활동이겠죠. 지금 현재 자신의 삶을 이루고 있는 중요한 것들, 바꿔 말하면 잃고 싶지 않은 것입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이 포함되어 있는 내 현 상황을 세계라고 하겠습니다. 전 처음 이 사건을 접하고 박사가 왜 비열하고 악랄하다라고 생각을 했냐면, 이 불법 음란물을 피해자가 협박에 의해서 스스로 만들어내게 한 거죠. 이걸 또 상품화시켜서 수요자에게 공급을 합니다. 한마디로 비즈니스화 시킨 거예요. 근데 포인트는 뭐냐면 피해 여성들을 협박해서 스스로 그걸 만들게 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협박의 수단이 앞서 얘기했던 그 피해자들의 세계를 미끼로 그가 말하는 작품들을 만든 거죠. 그의 말을 듣지 않아도 나와 내 세계가 위협당하고, 이들을 신고한다고 해도 나 자신이 노출될 수도 있고 또는 보복이 두렵고, 근데 이것뿐만 아니라 내 세계에서만큼은 나라는 사람이 되게 멋있고 좋은 사람이고 싶고 되게 필요한 사람이고 싶은데 그 모든 것들을 무너지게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들의 요구에 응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간단히 예를 들어볼까요? 어느 날은 지하철에 앉아서 가는데 술 취한 남자가 제 옆에 앉더라고요. 그러니까 옆에 술 냄새가 났어요. 오전이었는데도. 자신의 허벅지 위에 손을 가지런히 이렇게 가지런히 두고서 어, 자는 척을 하는 거예요. 그냥 그러려니 하고 있는데 손이 이렇게 꿈틀 꿈틀 이렇게 하더니 조금씩 자기의 허벅지를 타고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이렇게 내려오더라고요. 그러더니 치마를 입은 제 허벅지 옆쪽에 자신의 손등이 닿게 하려고 이렇게 내려와서 치는 거예요. 당시에 제가 스물한 살, 스물두 살 정도였는데 어리기도 어렸지만 이걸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가 되게 무섭고 두려웠어요. 제가 아무리 반대쪽으로 붙어도 이 사람은 또다시 자기의 손을 꿈틀꿈틀거리며 제 옆을 따라오고 혀끝까지 하지 마세요 라는 말이 올라오는데 입 밖으로 안 나오고 되게, 되게 답답했어요. 그 말을 하지 못하는 저한테. 그리고 말을 한다고 해도 지하철에 있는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볼까? 또는 그러고 나서 이 사람이 나한테 보복을 하면 어떡하지라는 두려움? 온갖 생각이 머릿속에서 떠나질 않더라고요. 근데 이대로 뒀다가는 진짜 약한 먹잇감이 되겠구나 싶어서 더듬거리면서 하지 마세요, 옆으로 가세요 라고 했더니 되게 당황해서 다음에 내리더라고요. 그나마 다행이었죠. 이게 여기서 끝난 게. 지금이었으면 구두급으로 발등에 구멍을 냈을 텐데 말이죠.
어, 이번에는 직장 내 성희롱에 대해서 얘기해 볼게요. 제가 직장 생활을 했었을 때 한 남자 상사분이 되게 딱딱하지도 않고 재미있고 재치있고 그래서 되게 친근하게 지냈는데 그분의 의도는 어땠을지 모르지만 적어도 제가 경험하기에는 성희롱이다 라고 생각하는 행동들이 있었는데 간단하게 그 행동들을 얘기를 해보면 어이구 그래! 하면서 손을 이렇게 잡고 주물러 심지어. 그리고는 제가 보고를 하러 가잖아요. 그럼 자리 옆으로 가면 어우 잘했다고 토닥토닥 하는데 어 잘했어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등 쪽에 있는 브래지어끈 근처를 토닥토닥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장난이라면서 이렇게 찌르기 장난을 하시는데 하필이면 이쪽 브래지어끈 근처에 있는 갈비뼈를 찌르시질 않나. 치마나 원피스를 입고 가면 몸매가 좋다면서 치마가 참 잘 어울린다는 말을 반복하질 않나. 처음에 몇 번은 우연인가? 그냥 내가, 내가 좀 예민한 건가? 이런 생각을 했는데 이게 지속적으로 반복되니까 불쾌하더라고요. 근데 더 답답한 건 제가 할 수 있는 건 이분을 최대한 피하고 최대한 쌀쌀맞게 구는 거, 그거밖에 못했어요. 왜 신고를 안 했냐고요? 이십 대 초반 직장인한테 자신의 세계를 이루고 있는 게 뭐라고 생각하세요? 가족, 친구, 직장 및 직장 동료. 끝이에요. 근데 가족들은 알면 속상해 할 거고 말하면 마음을 더 아파할 테니 그냥 내가 참고 말고, 친구들한테 얘기해도 공감과 위로와 같이 화를 내주겠지만 이 일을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모르고, 직장 내에서 얘기를 한다고 해도 내가 다음에 이분을 어떻게 보지? 직장 동료들한테는 어떻게 얘기하지? 직장 내에서 내 이미지는 괜찮아질까? 내가 잘 이 직장을 다닐 수 있을까? 내가 잘못 선택하고 얘기한 거면 어떡하지? 그리고 내 피해가 인정되지 않으면 어떡하지? 지금까지 쌓아온 게 다 무너져 내리면 어떡하지? 그래, 그냥 나만 좀 피하고 조용히 얘기하고 말지 라는 생각과 타협하게 돼요. 내 세계를 지키고 싶어서. 제가 얘기한 희롱은 이번 범죄의 크기에 비하면 되게 작을 수 있지만 너무나도 넓고 흔히 일어나는 일 중에 하나입니다. 만약 누군가가 자신의 권력을 이용해서 부모님의 직장을 자를 수 있다라고 했을 때 너는 내 말을 들어야 돼 라고 한다면, 만약 누군가가 네 자식은 내가 납치했다, 아이를 돌려받고 싶으면 내가 얘기한 대로 영상 찍어서 보내. 만약 누군가 공인에게 너의 성관계 동영상이 나한테 있으니까 유출되고 싶지 않으면 내가 시키는 대로 해 라고 한다면 나에게 있어서 중요하고 잃고 싶지 않은 것들을 지키려고 하지 않겠어요. 나 하나를 희생해서. 그래서 이번 사건의 피해자들이 악랄하고 비열하다는 거예요. 아니 그 이상이죠. 저희 아빠 말을 빌리면 진짜 갈아먹어도 시원찮을 놈들이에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이번 사건의 피해자든 그 어떤 피해자든 그들이 겪는 두려움, 무서움을 딛고 세상 밖에 나와서 얘기를 한다면 그걸 들어주고 경위를 파악하고 얘기를 해도 괜찮다는 사회적 신뢰를 주는 거, 그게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때문에 이번 사건도 정확하고 치밀하게 조사해서 죄를 지은 사람들이 마땅한 벌을 받았으면 합니다. 아마 그렇게 할 거라고 신뢰하고 있고요. 개인적으로 저는 이번 사건이 남자와 여자의 구도로 대립을 하는 건 의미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해야 될 건 사회의 일원으로서 범죄자에 대한 처벌에 냉정하고 냉철하게 한 목소리를 낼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언제나 우리가 존중받는 사회를 응원합니다. 안녕, 나였습니다.